네, 장두식 작가입니다. 한국의 일식집에서는 연어덮밥을 흔히 볼 수 있다. 하지만은 일본인이 보기엔 연어를 날것으로 사용하는 요리를 일식으로 분류하는 게 어색하다. 물론 일본인에게 연어는 매우 대중적인 생선이다. 연어구이는 아침 단골 메뉴이며 점심 저녁 식사에도 자주 등장한다. 다만 일본에서 유통하고 있는 그 천연산 연어는 기생충이 있어 생식은 금기였다. 이 때문에 전통 일식에서 연어를 날것으로 먹는 경우는 없었다. 일본인이 연어를 회로 먹기 시작한 것은 비교적 뭐 최근이다. 천구백팔십 년대 노르웨이에서 대서양 연어 양식이 또 활발해지면서 상황이 변했다. 그 과잉 생산으로 연어 가격이 하락할 위기에 처한 노르웨이는 연어 그 소비국을 찾던 중에 멀리 극동에 있던 일본이 연어를 즐겨 먹는다는 소식을 들었고 프로젝트 재팬이 또 시작됐다. 철저히 관리한 대서양 연어는 기생충 걱정 없이 생식이 또 가능했다. 마블링이 풍부한 참치회를 사랑하는 일본인이라면 대서양 연어에도 호감을 가질 것이라는 계산이었다. 그러나 연어는 날로 먹지 않는다는 일본인의 관습을 깨는 일은 또 쉽지가 않았다. 노르웨이 측은 대서양 연어를 팔기 위해서 이름부터 또 바꿨다. 일본어로 연어를 뜻하는 그 사케 대신 수입 양식 연어는 사몽, 그 일본식 발음으로 부르게 했다. 사몽은 곧 생식이 가능한 양식 예, 연어라는 인식이 형성됐다. 덕분에 일본 회전 초밥집에서는 사몽이 인기 메뉴로 또 자리 잡았다. 그럼에도 전통을 중시하는 스시집, 특히 고급 오마카세 업계에서는 여전히 연어를 쓰지 않는 곳이 또 많다. 반면 새로운 시도를 하는 일부 뭐 스시집에서는 양식 연어를 제공하는 사례가 조금씩 늘고 있다. 최근까지는 양식 연어 대부분이 외국산이었지만은 이제는 뭐 일본 국내에서도 양식이 또 이루어지면서 그 지역의 브랜드 연어로 판매하는 업체도 좀 나왔다. 일본에서 연어 초밥이나 덮밥을 맛볼 기회가 있다면은 이러한 배경을 알고 먹으면 더 흥미로울 것이다. 내 이야기는 에노모토 야스타카 음식 전문 작가인 그 일사일원에서 발췌를 했고 제목은 일본에서 연어덮밥은 낯설어. 네, 이런 내용입니다.